어우, 이 경치가, 야, 이것도 신선계네. 밤새 눈이 와서 눈꽃이 엄청 폈네요. 자연에 홀려가며 걷는 이 맛. 눈이 많이 온 어느 겨울날 동화같은 설산을 걷고 산 정상에 집도 지었습니다. 그날의 모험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김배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에 있는 왕방산에 오릅니다. 적당한 주차 공간이 있어 접근이 쉬우며 화장실도 있네요. 이번 모험은 산 정상이 아닌 장기바위까지 갑니다. 임도를 조금 오르면 등산로 입구가 나오게 됩니다. 설레이는 순간이죠. 이제 본격적인 설산 모험을 시작합니다. 배낭은 그레고리 포칼 오십팔 리터이며 총 무게는 약 구 킬로그램입니다. 비피엘 수준의 무게네요. 계속 미끄러져서 아이젠을 착용했습니다. 얼지 않은 눈이라도 도움이 되는 걸 많이 느낍니다. 데카트론 방석과 휴식도 갖다 보면 금세 조망이 트여서 걷다가 계속 보게 되네요. 초입 경사가 제법 있는 편이나 쉬면서 걷다 보면 삼거리와 함께 능선 구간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능선 탐방 코스네요. 조망이 트인 능선을 걸으면 마치 하늘을 걷는 기분 같아서 좋습니다. 어느새 능선부에 돌입했습니다. 확실히 코스도 좀 재밌고 바람도 좀 많이 부네요. 확실히 겨울 등산이 재밌긴 재밌어. 어느새 첫 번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멋있네요. 와, 저 건너편에 산도 예쁘고 도시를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개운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예쁘다. 이렇게 <laughs> 또 설산을 걸으니까 굉장히 기분 좋네요. 오늘의 썰을 또 한번 풀어야죠. 제가 이제 가끔 장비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 공통점이 있죠.
비싼 거 안 쓴다. 그냥 싼 걸로 잘 돌아다니고 있다. 거의 그런 포커스의 장비 영상인 것 같아요. 좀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저는 사실 장비충이 아니거든요. <laughs> 아, 모르겠습니다. 누군가의 기준에는 장비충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장비충을 좀 별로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예전에 기타 칠 때 기타는 되게 못 쳐. <laughs> 근데 장비는 다 비싼 거야. 합주는 안 돼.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연주를 잘해야 되는데 장비만 좋아. 아, 그때부터 제가 장비충을 좀 싫어해서 그러다 보니까 백패킹까지 그런 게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패킹도 장비 운용만 되지 않을까. 자신의 신체를 잘 알고 장비의 스펙을 정확히 이해하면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굳이 비싼 돈 들여서 다 사야 되나. 약간 그런 마인드가 계속 있습니다. 굳이 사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게 산에서 진짜 제가 리본을 사랑하는 게 길이 저쪽이 있고 저쪽이 있거든요. 지금 애매한 거지. 근데 만약에 좀 힘들어, 절로 가고 싶어요. 그러면 저기에 리본이 팔락거리고 있단 말이지. 저런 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산에서 진짜 감사합니다. 벌써 두 번째 전망대입니다. 전망 데크 정비를 정말 잘한 산이네요. 겨울에 설산 다니면 그냥 살아있는 동양화를 항상 보고 다니는 거예요. 와, 진짜 멋있다. 되게 쓸쓸하면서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어느새 배바위까지 왔습니다. 아, 경치가 진짜 좋네요. 전망대 자리 맞네. 진짜 설산 또 동양화 봤다. 저 위에 신선대 마냥 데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 아름다운 장기바위가 코앞이네요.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와, 경치 진짜 좋네. 좋다. <laughs> 아, 좋다.
아름다운 설산과 함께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도시 풍경, 정말 경치가 좋았습니다.
시간이 지금 제가 너무 빨리 도착해서 그냥 저 자리만 잡아놓고 어, 피칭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래도 예의는 지켜야죠. 좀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백패킹을 하면 재밌긴 해요, 진짜. 모험가가 된 것 같은 느낌.
Footprint는 특수 방풍 비닐입니다. Packable knee pack에 모두 담아왔네요. 텐트는 니모아톰, 머렐 등산화, 정말 작은 엑스패드 베개, 세네 번이면 공기주입이 끝납니다. 침낭은 항상 쓰는 trauma 삼백 디, 그리고 에어매트는 최근에 항상 쓰는 thermarest xlite nxt. 에어펌프는 없습니다. 펌프 쐐기 더 재밌더라고요. 세팅된 오늘의 취침 장비들입니다. 색깔들이 너무 귀엽습니다. 부티는 네이처 하이크, 작은 피엘라벤 파우치에는 시투 서밋 경량 빨래줄, 랜턴은 짭제로 블랙독, 다이소 천원짜리 카라비너로 연결했네요. 물은 날진 일 리터와 비프리 정수기 영 점 육 리터에 담았습니다. 바람에 대비해 가이라인을 다 연결했습니다. 데크 박지에는 연결할 곳이 많습니다. 못이 없어 돌로 고정도 했고요. 집 안에서 보는 풍경은 역시 좋네요. 어, 피칭을 하는 사이 이웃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잠깐 구경해봤습니다. 우비 겸 타프와 함께 아웃도어 리서치 비비색을 쓰시네요. 매트는 thermarest 엑스썸, 침낭은 큐뮬러스 테네카 칠백이라고 하시네요. 저도 타프 비박 언젠간 하겠죠. 블랙 다이아몬드 텐트도 봤습니다. 처음 뵙는 백패킹 선배님들과 한잔을 하는 사이 금세 어둠과 눈이 내렸습니다. 오랜만에 박지에서 누군가와 웃고 대화하는 시간이 기분이 좋았습니다. 눈은 그칠 줄을 모르고 계속 내리네요.
이제 모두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깜빡하고 나눔하지 못한 술을 조용히 마십니다. 친밀감이 생겨서인지 대화를 나누시는 걸 들으니 즐겁네요. 이제 저도 슬슬 자야겠네요. 밤새도록 내린 눈으로 아침에도 예쁜 태풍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설산의 풍경도 맞이하게 됩니다.
어우, 이 경치가, 야, 이것도 신선계네. 엄청 멋있습니다. 밤새 눈이 와서 눈꽃이 엄청 폈네요. 진짜 예쁘다. 김배추 이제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여기 경치가 진짜 좋아요. 아름답게 핀 눈꽃들, 그리고 신선계 같은 저 경치, 풍경 정말 예쁘죠. 아쉽지만 뒤로 하고 내려가야겠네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우, 이 길이 안개가 싹 깔려 있으면서 이 눈을 소복소복 밟으면서 가는 느낌. 야, 정말 좋습니다. 이거죠. <laughs> 아, 신선 같다.
자연에 홀려가며 걷는 이 맛. <laughs> 아, 굉장히 좋습니다. 아침에 사실 밤새 눈이 왔는데 선배 백패커님들, 형님들께서 러셀을 해주셔가지고 스텝이 살아있네요. 역시 선배가 있다는 건 좋은 거죠. 계속 능선길을 걷다가 마지막에 그 오지재 초입에만 좀 오르막이 있어서 거기만 좀 조심하면 기분 좋게 트레킹 수준으로 잘 걸을 수 있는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저 새들 보면 웃긴 게 저를 안 본 척 하면서 슬쩍슬쩍 보고 있어요. 자, 제가 페이크를 걸어볼게요. 고개 돌리죠. 응? 제가 들어왔던 들머리 울타리가 보이네요. 아, 산행 끝났네. 시간 빠르다. 이거 완전 띵원인데?